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마태복음 10장 1절로 15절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마태복음 10장 16절로 33절 말씀입니다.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사람들을 삼가라. 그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그들의 회상에서 채찍질하리라. 또 너희가 나로 말미암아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끌려가리니 이는 그들과 이방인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를 넘겨줄 때 어떻게 또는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그때 너희에게 할 말을 주시리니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속에서 말씀하시는 이 곧 너희 아버지의 성령이시니라. 장차 형제가 형제를 아버지가 자식을 죽이는 데에 내주며 자식들이 부모를 대적하여 죽게 하리라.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동네에서 너희를 박해하거든 저 동네로 피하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의 모든 동네를 다 다니지 못하여서 인자가 오리라. 제자가 그 선생보다 또는 종이 그 상전보다 높지 못하나니 제자가 그 선생 같고 종이 그 상전 같으면 족하도다. 집주인을 바알세불이라 하였거든 하물며 그 집 사람들이랴. 그런즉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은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내가 너에게 어두운 데서 이르는 것을 광명한 데서 말하며 너희가 귓속말로 듣는 것을 집 위에서 전파하라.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참새 두 마리가 한 아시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하리라. 아멘. 사랑이 많으신 주님, 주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새날을 맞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심령이 말씀 안에서 새로워지게 하시고 주님을 사모하는 심령으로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귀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 가운데 함께 하시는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말씀 제자들을 파송하시면서 당부하시는 말씀 중에 세상을 대면하는 제자들이 갖게 되는 그 마음이죠. 두려워하는 마음, 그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당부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박해가 있을지라도 두려워하지 말고 끝까지 견디는 자가 구원을 얻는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끝까지 믿음으로 견딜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에게만 하는 말씀이 아니지요. 오늘 우리까지 모든 주의 백성들이 가져야 할 그러한 마음인 줄로 압니다. 주님을 따라가면서 살아갈 때 참 어려운 것들 많이 있고 또 믿음만으로 세상을 이긴다고 하는 그러한 생각이 흔들릴 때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랬을 때 두려움이 찾아오게 되는데 두려워하지 말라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고 있습니다. 감추인 것이 드러날 때가 있다. 지금 주의 권능이 다 드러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드러날 때가 있다 하는 믿음을 가지고 이기라. 그리고 두려워할 분은 세상 권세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이시다. 하나님께서 영혼을 영원히 멸하실 수 있으신 분이시니까 두려워해야 한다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쨌든 이렇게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는 그러한 말씀을 오늘 본문 전체에 걸쳐서 하시는데 오늘 같이 묵상하기를 원하는 것은 그 비유로 우리에게 권면하시는 말씀입니다. 29절 말씀 같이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29절 30절 참새 두 마리가 한 아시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에게 머리털까지도 세신 바 되었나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기에서 두 가지 반어적인 그러한 비유로 우리에게 권면하시는 말씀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참새 두 마리조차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잡히지 않는다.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참새조차도 사실은 세상에 하나님께서 운행하신 섭리와 그 경륜 가운데서 참새들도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지 사실 하나님께서 참새들도 잡히지 않게 하신다. 그러면은 결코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참새 두 마리 가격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여기 보면은 참새 두 마리 가격이 한 아시리온이다. 오늘 그 생명의 삶, 묵상 거기에 코멘트에 이제 한 아시리온은 노동자의 하루 품삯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참새의 생명의 가치는 한 노동자의 반나절 일하는 가치다. 이거는 굉장히 싼 거지요. 생명, 그 참새의 생명은 그 정도 가치밖에 사람들 사이에서 인식이 안 된다 이런 말씀이죠. 그런데 그 생명을 따지면은 그 가격으로 했을 때 사람의 생명은 그 정도 아니잖아요. 그렇게 생각할 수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참새 하나는 노동자의 반나절 품삯이다 이렇게 말하는데 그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서 떨어지지 않게 하시면 안 떨어지게 된다. 하나님께서 주관하신다. 그 참새마저도 주관하신다. 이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제 참새의 가격을 말씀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바가 뭡니까? 하물며 너희 생명일까 보냐 이런 말씀인 거죠. 너희들은 훨씬 더 귀중한 생명이지 않느냐. 하나님께서 보살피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줄로 압니다. 그래서 이제 그 반어적으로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시지 아니하시면 떨어지지 않는다. 그리고 이제 또 다른 한편으로 또 우리를 살피시는 마음을 또 보여주십니다. 이건 직접 우리에게 하시는 그런 말씀이죠. 그게 뭐예요? 머리카락 한 올 한 올 다 세신 바 되었다. 너희의 머리카락 한 올 한 올 세신 바 되었다. 참새 가격이 그 노동자의 반나절 품삯, 그 참새 생명이 그 정도밖에 안 되는 것일지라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그 돌보시면서 기르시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반대로 머리카락 한 올은 뭡니까? 그거하고 비교도 안 되는 거죠. 저는 요즘 머리 감으면 머리카락 이렇게 빠질 때마다 아 이거 위험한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때 머리카락 얼마나 빠지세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머리카락 하나하나, 그 나의 머리카락 하나하나도 세신 바 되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직접 내가 그렇게 너희를 이렇게 살피고 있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참새를 비유로 들었을 때는 비교해서 너희들은 그것보다 훨씬 더 귀하다, 하나님께서 살피고 계시니라 말씀하시는 것이고, 머리카락 하나하나 세신 바 되었다는 우리를 얼마나 세심하게 주님께서 살피시고 또 주의 사랑으로 인도하시는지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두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그 마음을 우리로 묵상하도록 이렇게 권하시는 줄 믿습니다. 주님이 나를 그렇게 살피신다고 하는 것 한번 이 시간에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우리를 살피신다고 하는 것을 알 때, 그것이 감사할 때, 그것은 우리에게 큰 힘이 될 줄로 믿습니다. 제가 이 말씀 이렇게 보다가 최근에 우리 그 주의 선하신 권능에 싸여 이렇게 번역이 되는데, 우리 본회퍼 목사님이 이제 쓰신 그 서신에 있는 시 내용으로 복음성가 이렇게 만든 것을 우리 찬양하지 않습니까? 그 번역이 여러 개가 있어서, 근데 이제 그 원래 독일어에 있는 문장을 이렇게 번역해 놓은 것은 이렇게 돼 있네요. 신실하신 주님의 팔에 고요히 둘러싸인 보호와 위로 놀라워라. 오늘 또 나는 억새처럼 함께 살며 활짝 열린 가슴으로 새로운 해를 맞으렵니다. 지나간 날들 우리 마음 괴롭히며 악한 날들 무거운 침대어 누를지라도 주여 간절하게 구하는 영혼에 이미 예비하신 구원을 주소서. 쓰디쓴 무거운 고난의 잔 넘치도록 채워주실지라도 당신의 선하신 사랑의 손에서 두려움 없이 감사하며 그 잔을 받으렵니다. 그 어둠 속에서 가져오신 당신의 촛불 밝고 따뜻하게 타오르게 하시며 생명의 빛, 칠흑 같은 밤에도 빛을 발하니 우리로 다시 하나 되게 하소서. 우리 가운데 깊은 고요가 임하며 보이지 않는 주님의 나라 확장되어져 갈 때 모든 주님의 자녀들 소리 높여 찬양하는 그런 우렁찬 소리 듣게 하소서. 주님의 강한 팔에 안겨있는 놀라운 평화여, 낮이나 밤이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은 다가올 모든 날에도 변함없으시니 무슨 일 닥쳐올지라도 확신이 있게 맞으렵니다. 이렇게 고백하면서 쓴 이 시인데요. 우리 선한 능력에 쌓여 이렇게 번역된 찬송 우리가 같이 지난 수요일도 했습니다. 이 서신에 담겨 있는 시인데 이거를 본회퍼 목사님이 이제 돌아가시기 얼마 전에 이제 그 사실은 돌아가실지 그러니까 형 집행이 될지 모르는 거죠. 감옥에 있을 때 쓴 거니까. 그럴 때 2년여 이제 옥살이를 한 다음에 사랑하는 약혼자에게 보내는 편지 가운데 남아있는 그런 시라고 합니다. 그 주의 선하신 권능에 우리가 감싸여져 살고 있다, 이런 고백인데, 제가 이 이야기를 이렇게 읽으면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어떤 마음이었을까? 그랬을 때 얼마나 그 힘들겠습니까? 그 아무리 그 강한 그런 본회퍼 목사님이실지라도, 그런데 그 사랑하는 그 약혼자에게 편지를 쓸 때 그 사랑의 확신이 있기 때문에 주님의 사랑에 대한 확신이 그 안에 있는 것이고, 그것을 또 고백할 수 있는 사람이 있어서 그것을 고백할 수 있는 것 아니겠어요? 본회퍼 목사님이 시를 쓴 것 중에 유명한 게 많이 있습니다. 나는 누구인가 하는 그런 시는 참 큰 감동을 주는 그런 시인데, 주님 앞에 홀로 서 있는 자신에 대한 그런 고백을 하는 그런 시입니다. 근데 어쨌든 이러한 그 고백을 이렇게 제가 읽으면서 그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고 하는 것을 아는 것, 그 나를 사랑해 주시는 이가 있다고 하는 것을 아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힘이 되는 것이고, 우리가 아무리 어렵고 어둠 같은 그런 터널을 지날 때에도 사실은 소망을 갖게 되는 것인 줄 압니다. 우리 일상 가운데서도 그 사랑의 힘, 내가 확신하게 될 때 그 갖는 놀라운 그런 능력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오늘 주님의 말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세상 가운데 두려워하지 말라. 그리고 주님은 참새 한 마리도 살피시는 그 주님은 너의 머리카락 하나하나도 살피고 계신다. 주님의 이 사랑을 우리가 온전하게 알 때, 그리고 이것을 감격함으로 고백할 수 있을 때 사실은 우리가 두려움을 이기면서 살아갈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다시 한번 주의 사랑을 이렇게 느낄 수 있는 그러한 귀한 날이 되길 원합니다. 머리카락 하나하나, 너의 머리카락 하나하나 하나님이 세고 계신다. 너의 형편을, 처지를 하나님이 일일이 살펴보고 계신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라. 주님 앞에 이것을 다시 한번 고백하면서 서기를 원합니다. 사랑을 안다고 하는 것이 힘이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고백하면서 주의 사랑 묵상하면서 주님 앞에 나가는 그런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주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우리의 심령이 다시 한번 주의 사랑을 깨닫게 하시고 주의 사랑을 붙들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참으로 하루하루 살아가는 그러한 날들이 요즘은 참 어렵습니다. 주님, 그러나 이 어려움 가운데서 다시 한번 주의 사랑 확인하게 하시고 어둠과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무엇인가 사방에 갇혀 있는 것과 같은 이러한 우리의 심령이 되어질 때 다시 한번 사랑의 빛 안에서 소생함을 얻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바라보길 원합니다. 사랑으로 다가와 주시고 우리 심령이 다시 한번 그 사랑 안에서 뜨거워지게 도우시길 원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